네, 저는 이제 능내역에서 한 거진 30분을 쉰 것 같고요. 벤치에 대자로 그냥 쭉 뻗어서 누워가지고 한 30분을 좀 허리를 스트레칭 했습니다. 제가 작년 10월, 11월에 이제 데드리프트 하다가 허리가 좀 나간 이후에 이게 나이 드니까 잘 안 돌아오더라고요. 그래서 허리가 좀 무리하면 이제 오른쪽 고관절과 그 허리 아래쪽 그쪽에 좀 통증이 있고요. 그래서 자전거도 사실 대표적으로 허리와 고관절을 쓰는 운동이라 가지고 이게 좀 오래 타니까 오른쪽 고관절과 허리 쪽 좀 통증이 있어서 그냥 쭉 아까 영상도 찍었는데 벤치에 그대로 팔 위로 뻗어 가지고 그냥 한 20, 30분을 타이머 맞춰 놓고 좀 쉬면서 스트레칭 겸 해서 했더니 지금 한결 몸이 가볍습니다. 빨리 양평까지 해지기 전에 가야 되는데 오늘 이 저녁 시간에 좀 비 소식도 약간 있고 흐려질 것 같아서, 그리고 아까 그 터널을 통과한 이후부터는 상당히 좀 추운 것 같아요. 약간 쌀쌀하고요. 그래서 이제 해지기 전에 양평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23km 부지런히 또 이제 가보겠습니다. 드디어 양평 진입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10km 넘게 가야 양평 인증센터가 나옵니다. 열심히 밟아서 1시간에 아예 끊어버리겠습니다. 23km, 4km 아무것도 아닙니다.
잠시 후 도량 진입입니다.
자, 네, 양평 인증센터 거의 400, 300m 남았으나 마지막 스퍼트! 아, 으아, 이건 뭔 길이야, 왜 이래. 아우, 마지막에 왜 이런 길이. 으아, 이거 거의 뭐 오프로드네요. 아, 제가 엄청 마지막에 10km 정도 스퍼트를 해서 지금 6시 17분인데요. 6시 20분 전까지 도착해야 되는데 마지막에 이런 난관이. 와, 이거 뭐야, 왜 등산로에 깔아놓는 걸. 아, 8시 17분 20분까지 가겠습니다. 아, 마지막에 난관이. 마지막 스퍼트 갑니다.
다 온 것 같습니다. 왜 안 보여? 오늘의 마지막이라서 스퍼트를 했습니다. 저기 뭐 빨간 게 보입니다. 야, 여긴가? 인증센터 어디야? 18분? 18, 18, 6시 18분. 인증센터 50m 다 왔습니다. 인증센터 도착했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이게 내릴 때 이제 뒷발차기로 못 내리겠어요, 지금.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시간은 18, 18. 6시 18분 도착. 이제 도장 찍겠습니다. 제가 마지막에 엄청나게 스퍼트를 해가지고요. 어우, 죽을 것 같습니다. 머리에서 김이 납니다. 이거는 완전 도장이네요. 오우, 여기는 뭐 스탬프가 널널합니다. 많습니다. 요걸로 해볼까요? 오늘의 임무를 완수했습니다. 양평까지 양평 찍어보겠습니다. 쉣. 양평 인증 완료. 그러면 다시 또 이게 보일래나요? 양평 인증 완료. 이제 사진으로 찍겠습니다. 김계란, 아니 은백계란 완료했습니다. 오늘 제가 드디어 양평까지 왔는데요. 6시 18분에 끊었습니다. 지금 뭐 몰골은 완전 은백계란, 김계란처럼 돼 있고요. 지금 헬멧을 써서 그런지 약간 어둑어둑한데요. 이게 저 개귀스러운 저 동상. 이거 뭘, 한 5분 10분 쉬었다가 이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우, 너무 막판에 스퍼트를 해가지고 거의 페달링으로 막 40km까지 냈던 것 같아요. 약간 내리막 타고. 그러면 쉬고 숙소 잡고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오늘 임무 미션 컴플리트.
저는 양평 시내로 왔는데요. 이게 마이크가 켜져 있나? 아, 켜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가 모텔들을 찾아보려고 그러는데 엄청 시끄러울 것 같아요, 밤에. 그래서 좀 약간 조용한 곳이 어딜까 좀 조금 외곽으로 떨어져 있는 곳들이 좀 조용할 것 같습니다. 저 멀리 오림 모텔이라고 보이는데요. 이게 맨 노래 주점에 이런 숙소는 되게 좀 지저분하고 시끄러울 것 같고요. 저 앞에 오림 모텔이라고 약간 동떨어진 곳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잠깐만. 아우, 이제 좀 아까 막판 스퍼트 했던 털린 다리가 조금 돌아온 것 같고요. 그래도 지금, 아우, 6시 50분이니까, 숙소에 들어가서 좀 씻고서 나와서, 아니야. 일단 숙소에 자전거 놓고 나와서 먹고 <laughs> 들어가서 씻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이쪽은 그래도 조금 깔끔해 보이네요. 일단 오림 모텔로 올인해 보겠습니다. 아우, 여기도 무슨 1박 2일 노래주점. 자, 그러면 이거는 잠시 끄고, 숙소를 잡았습니다. 오림 모텔 305호. 이게 어떤 분의 국토종주 브이로그에서 이 모텔이 나왔던 것 같아요. 자전거 보관하는 장소 자체가 딱 창고 같은 거에 넣어주는 게 어떤 분의 영상에서 한번 본 모텔 같습니다. 아주머니 되게 친절해 보이고요. 아우, 담배 냄새 쾌쾌하네요. 모텔은 어쩔 수 없죠. 와이파이가 돼야 되는데, 일단 와이파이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모텔은 침대 하나 있고요. 이 테레비 바로 켜지고요. 화장실, 어우, 저 장미꽃. 전형적인 어떤 업소 느낌입니다. 아우, 담배 연기를 페브리즈로 누른 것 같은 이 냄새. 아우, 오림 모텔에서 <laughs> 하루를 묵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저녁 먹으러 나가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숙소를 잡고 나왔고요. 조금 누워서 쉬다가 충전도 좀 하고. 근데 여전히 이게 모텔이라 그 외에 담배 냄새 쩐 약간 그런 게 있네요. 좀 두통이 있어가지고 창문을 다 열어놓고 일단 나왔습니다. 여기저기 가기도 귀찮고 그냥 소머리 국밥 먹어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양평 소머리 국밥에서 먹었고요. 특을 먹었는데 서울에서 먹는 거랑 크게 차이 없는 맛이었습니다. 약간 들어가 있는 머릿고기가 조금 뭐랄까 쩐내가 좀 났어요. 고기에서 쩐내가 어떻게 하면 날 수 있는 거죠? 저는 이제 편의점에서 뭐라도 달짝지근한 거라도 좀 먹고 정신적 릴렉스를 하고 들어가서 씻고 그냥 아예 자겠습니다. 많이 자야 됩니다. 내일을 위해서. 비가 조금씩 오고요. 이마트 24에서 사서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소머리국밥 먹고 편의점에서 내일 아침 먹을 샌드위치, 그리고 후식으로 먹을 마이구미, 그리고 혹시 내일 먹을지 모르는 가나 초코바 2+1, 그리고 커피 중에 이 스페셜티라는 빙그레에서 나오는 커피인데 이게 향이 정말 커피숍에서 파는 그런 향이 나요. 이것도 1+1이라서 3,000원에 두 개로 샀고, 물은 백산수 하나. 이제 후식으로 마이구미 좀 먹고 <clears throat> 씻고 좀 쉬다 자야 되겠습니다. 이거 너무 무작정 이렇게 왔더니 이게 좀 마음이 급하기도 하고 해서 오늘 너무 급하게 달려왔는데, 내일은 좀 일찍 일어나서 여유 있게 좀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히 계세요. 그러면 씻기 전에 오늘 제가 달린 코스를 좀 브리핑을 해보겠습니다. 아라 자전거길에 아라서해 아라 한강관문을 어제 달렸고요. 그리고 집에서 11시에 늦게 출발해서 이제 여의도 인증센터를 갔고, 그 다음에 이제 뚝섬 인증센터, 그리고 광나루 인증센터. 이거 뚝섬 광나루는 좀 왔다리 갔다리 좀 뺑뺑이를 돌리는 느낌이었어요. 바로 갔으면 사실은 더 빨리 가는데 남쪽으로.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팔당을 넘어서 뭐죠? 능내역에 갔고요. 그리고 다시 이제 양평 인증센터로 왔습니다. 그래서 이거 능내 양평 이쪽 20km, 또 능내까지가 또 한 20km가 넘어가지고 그 코스들은 좀 힘들었고요. 여의도에서 서울 구간들은 괜찮았고, 이제 양평 들어오면서 조금 자동차 도로랑 겹쳐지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내일은 이제 이포보, 여주보, 충주, 탄금대 이 정도까지 가서 좀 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내려가는 게 이제 수안, 이화령 이런 쪽으로 가는데, 하여튼 숙소는 좀 이제 씻고 나서 좀 차분히 어디서 내일 잘지 목표를 좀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끝!